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창묵 목사.
이충근 목사입니다.
여러분 단기 선교 필요하십니까? 단기 선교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단기 선교가 정말로 선교인지 여행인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
네.
<laughs>
일단 단기 선교, 교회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단기 선교가 뭔지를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단기 선교란 일단 교회에서 해외에 계신 선교사님하고 연락이 되어져서 섭외를 해가지고 특정 기간 한 일주일 정도, 물론 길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한 달이 넘지는 않는 게 보편적이고요. 보통 일주일, 조금 길다면 2주 정도인 것 같아요. 자, 기간을 정해서 약속을 해서 그 기간을 준비하는데요. 그 현지 선교지 현지에서 도움이 될 만한 그 선교사님이 요청하는 활동을 준비를 해서 가서 그 활동을 하고 돌아오는 게 단기 선교예요. 그쪽 선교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활동을 단기, 짧은 기간 동안 하는 것이 단기 선교의 모습입니다. 보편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쪽 현지 학생들을 위해서 현지의 여름 성경학교를 도와주러 청년들이 가서 여름 성경학교 행사를 한다거나 내지는 그쪽에 태풍 피해 같은 일종의 어떤 그런 피해를 봤을 때 수해 복구나 이런 것으로 공사를 해줄 수 있는 어떤 작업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가거나 이래서 그 현장에서 필요한 즉시 해야 되는 일들, 지금 해야 되는 그 선교지 장소의 요청에 따라서 그곳을 돌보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가게 되는 것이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단기 선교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단기 선교 안에는 가서 노동만 하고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 단기 선교는 또 다른 모습도 있긴 합니다. 그런 부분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모습이요?
다른 모습?
<laughs>
단기 선교를 이제 현장의 선교사가 요청하는 활동들이 있긴 하지만 그 활동만 하다가 끝나고 바로 돌아오는 경우가 아니라 너무 이제 좀 고된 일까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일까지 하니까 마지막 돌아오기 직전에 하루 정도는 조금 쉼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쉬는 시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일종의 꼭 휴가인 것처럼 약간의 좀 노는 시간이 필요하죠. 이걸 좀 달리 얘기하자면 좀 쉬는 것이지 이걸 목적으로 그것을 위해서 그 단기 선교를 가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현지의 음식을 먹어보는 기회도 좀 생길 테고요. 아니면 어찌 보면 현지에 좋은 휴양지를 둘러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날에 쉬는 시간 때문에 단기 선교가 나쁜 행동이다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 선교에 뭐 장단점도 있겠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단기 선교에 대해서 장단점을 한번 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단점까지.
네.
저는 어쨌거나 그렇게 다니는 정말 짧은 기간 다니는 선교 활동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선교사님들 사이에는 그래도 6개월은 있어야 선교지, 일주일 갔다 오고서 그게 무슨 선교를 갔다 왔다고 할 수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일부분 그런 입장에 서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말하는 단기 선교를 통해서도 수많은 선한 결단들도 그리고 비전들도 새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충분히 귀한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잠깐 갔다 온 그 일주일의 경험이 자신의 평생의 삶의 길을 바꿔놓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모두 다가 그렇게 선교적인 어떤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 한 사람에게는 새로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비전을 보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짧은 기간의 선교였지만 충분한 효과는 있었다라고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짧은 기간일지라도 좀 충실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어느 교회 전도사로 있을 때 이런 2주 정도였던 것 같은데 2주 정도 다녀오는 단기 선교 문제를 가지고 담임 목사님하고 약간 좀 이렇게 의견 충돌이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은 그냥 2주 정도 다녀오겠다라는 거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갔다 오는 거면 아무 의미가 없겠다, 굳이 안 가도 되겠다라고 그렇게 건방지게 좀 말씀을 드렸던 경우가 있는데 좀 가서 의미 있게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은 힘들지는 몰라도 그렇게 충실하게 일을 하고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쉬다가 혹은 여행하다 돌아온다, 그럴 수도 있다고 보여지긴 하지만 목적은 분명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봉사를 하든 선교를 하든 다녀오는 거지 여행이 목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 이건 분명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아무래도 단기 선교라는 말 자체가 선교를 오긴 오는데 너무 단기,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단기 선교의 어떤 그 영향력을 충분히 발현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선교가 필요했던 이유는 현지에서 긴급하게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중요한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목사님이 아까 설명했듯이 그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평생 그 사람의 진로나 어떤 삶을 살아가는 이유를 발견해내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선교사가 된다든가 아니면 성직자로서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결단의 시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떤 효과를 우리가 100%의 효과를 냈다, 내지는 더 좋은 효과를 냈다, 이런 식의 어떤 경제적 논리로 효과를 운운하기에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십 명이 함께 했지만 단 한 명이라도 경건하고 내지는 좀 거룩한 결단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면 그건 나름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단기 선교의 핵심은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활동이 되었느냐이고, 또 그것이 현지 선교사에게 도움이 되었느냐에 맞춰져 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현지 선교사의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을 만나는 그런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을 접촉하는 사람들이고, 또 다른 문화권에서 혼자 외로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에게 좀 응원할 수 있는 시간도 되거든요. 저는 제가 그 짧은 시간에 선교사를 돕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겠냐 하는 생각도 해봤지만, 한편으로는 놀라운 일은 제가 그 현지 선교사에게 고추장을 잔뜩 갖다 준 그것만으로도 그 선교사는 너무 행복했다는 걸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니, 오해할 수도 있긴 하지만, 외국에 나가 있는 선교사에게 내가 고추장 하나 전달한 것만으로도 그 고향의 맛을 그 선교사는 감동으로 받더라는 걸 보게 됐어요. 이게 이제 종교적이지 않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선교사에게는 나름의 어떤 격려와 응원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선교사가 그 현지의 학생들을 만나고 그 접촉하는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전도사 때도 갔었을 때 그 동네 아이들에게 그 풍선을 이렇게 불어서 접어서 동물 모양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랬거든요. 사실 풍선을 나눠주는 것이 무슨 대다수, 대수겠냐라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좀 모았어요. 이슈를 만드는 거죠. 아이들이 모여지면 선교사님이 그 자리에서 아이들을 상대로 재미난 이야기를 꺼내면서 옛날 이야기 하듯이 하다가 선악과를 따먹는 이야기, 이 성경 이야기를 딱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죄 많은 우리들이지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겐 구원자이시다. 이런 설명을 하는데 저도 그 얘기 들으면서 저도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장난 같고 또는 놀이 같고 심심풀이 같아 보이는 그런 어떤 활동도 선교 활동에 도움이 되면 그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활동이라면 우리가 도움이 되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다 되는 건 아닐지라도 그곳에서 선교사에게 도움이 됐다면 충분히 그것은 의미 있다고 보여집니다.
결국 현지 선교를 책임지시는 분은 현지 선교사님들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1, 2주 가는 것으로 선교적인 어떤 효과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보다는 현지 선교사가 힘을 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거고 그를 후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개념인 거지. 선교적인 어떤 효과를 직접 그 2주 안에 경험하겠다, 이건 좀 무리한 욕심인 거고요. 제가 보기에는 현지 선교사를 오랫동안 그곳에서 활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돕는다, 후원한다, 조금 이렇게 축 처졌던 마음을 좀 더 북돋아 드린다, 그런 개념으로 하는 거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에 따르면 그렇게 선교 활동을 1, 2주 갔다 와도 청년들 사이에는 다녀오신 분들에게는 뭔가 좀 새로운 당신이 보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신앙적인 모습, 결단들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걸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계속 똑같은 곳에 갔었는데 여름마다 한 2주 정도 갔었는데 한 번 갔다 올 때마다 청년들이 또 다녀오셨던 어르신들이 확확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개인적인 변화도 있었고 또 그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현지 선교사님한테 도움이 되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그 이상의 욕심을 가지고 가는 건 좀 무리겠지만 그 정도의 효과를 노리고 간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 좋은 효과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단기 선교가 도움이 될까 또는 그냥 단순히 여행 정도밖에 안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보여지는 기간은 짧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도움이 되는 선교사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해외 선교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감당할 수 있었다 또는 다녀온 사람들에게 큰 영적인 변화의 계기가 되었다면 단기 선교 충분히 의미 있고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단기 선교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다녀오십시오.
그리고 개인적인 조언일 수도 있겠는데요. 단기 선교 가시려면 현지 선교사와 반드시 상의하십시오. <laughs> 괜히 가서 뻘짓하지 마시고 <laughs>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